안녕하세요, 한미가족 여러분. 오늘은 8월 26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여름이 끝날 것 같이 하다가도 계속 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동쪽에는 허리케인도 한번 올라갔다 그러고요. 아직까지 가을이 오려면 조금 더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계절의 변화와 상관없이 우리의 마음과 중심이 변함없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머물고 또 감사하면서 하루하루를 이렇게 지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7장 27절에서 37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자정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을 짐작하고 물을 재어보니 20길이 되고 조금 가다가 다시 재니 15길이라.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로 닻 넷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니라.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물에서 닻을 내리는 채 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이에 군인들이 거룻줄을 끊어 떼어 버리니라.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열나흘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276명이더라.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자정쯤 되어 사공들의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지를 짐작하고, 이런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도입 부분에 있지요. 바울이 지금 죄수가 되어서 로마로 압송이 되고 있는 과정 중에 배를 타고 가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제 항해 도중에 유라굴로라고 하는 계절성 폭풍을 만나서 배가 이렇게 이제 좌초의 위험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수심이 얕아지고 있었다는 말은 육지가 가까웠다는 얘기지만 또 자칫 잘못하면 배가 바닥에 암초나 또 바닥에 걸려서 좌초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것도 한밤중에.
그래서 배 사공들은 이것이 위험하다는 것을 직감하고는 닻을 내려서 배가 더 이상 움직이지 못하도록 고정을 먼저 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새벽이 되고 날이 밝으면 어떻게 필요한 조치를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이 사공들이 꾀를 좀 낸 것 같습니다. 새벽이 되어서 이제 날이 밝아지면 분명히 배가 위험할 텐데 그때가 되면 이 많은 사람, 나중에 보니까 이 배에 타고 있었던 사람들이 276명이네요. 이 사람들이 한꺼번에 다 배에서 탈출하기가 어렵다고 판단을 하고 자기들 몰래 먼저 탈출하려고 이제 배 고물에서 쉽게 말하면 구명정을 몰래 내려가지고 도망을 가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바울이 배에서 사공이 없으면은 사실 배는 전혀 움직일 수가 없게 되니까요. 그래서 이 사실을 로마 군인들에게 알려줬고, 이 사실을 알게 된 로마 군인들이 이제 몰래 내렸던 구명정을 이제 밧줄을 끊어버리고 사공들이 몰래 탈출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조치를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뭐 구명정의 밧줄을 끊어버렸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죠. 여전히 배는 지금 위험한 상황 속에 있고, 또 그 배에 타고 있었던 모든 사람들은 일종의 패닉 상태에 있었던 것이죠. 더군다나 배를 조종하고 움직여야 할 사공들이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사공들이 움직이지 못하면, 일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절대적인 그 역할을 해야 하는 사공들이 지금 두려움에 떨고 있고, 그들이 지금 일할 의욕을 다 상실하고 있고, 더군다나 몰래 도망가려고 했던 것이 발각이 되어서 구명정까지 다 잃어버렸기 때문에 정말 진퇴양난의 그런 위기 가운데 빠져 있었던 것이죠. 이때 사도 바울의 그 역할이 아주 돋보입니다. 사도 바울이 33절 이후를 보면은 여러 사람들 앞에 나가서 먼저 음식을 먹으라고 권면을 합니다. 갑자기 무슨 음식 먹으라는 얘기가 좀 뜬금없이 들릴 수가 있겠지만 지금 14일째 표류 중이었습니다. 14일 동안 제대로 먹지를 못했습니다. 사공들뿐만 아니라 로마 군인들도 그렇고 바울도 그렇고, 그러니까 14일을 제대로 먹지 못했다면 설령 이제 육지가 가까워서 배를 육지 근처로 옮겨야 할 상황이 되어도 힘 없이 무슨 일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음식을 먹고 힘을 좀 내자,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사공들의 입장에서는 여러분 입맛이 있겠습니까? 음식이 입으로 들어가겠습니까? 지금 이 상황 자체가 패닉인데, 그리고 또 자기들이 몰래 도망가려 하다가 발각이 되었는데, 이 모든 것들이 지금 의욕도 없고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고 아마 입맛이 전혀 없는 상황일 겁니다. 그런데 먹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뱃사람들 앞에서 안심하라, 음식을 먹자. 그러면서 너희의 구원을 위해서 너희 중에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을 것이니까 걱정하지 말고 떡을 먹자, 음식을 먹자. 그러면서 자기가 먼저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고 축사하고 난 다음에 음식을 먹습니다. 그것을 본 사공들이 그제서야 안심하고 같이 음식을 받아 먹었다. 그런 내용이지요. 사도 바울이 대단한 사람이지요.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할지 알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오직 사도 바울만이 사공들이 해야 할 일을, 또 그 배에 타고 있었던 사람들이 해야 할 일들을 제시하고 또 친히 모범을 보이면서 이 위기를 헤쳐나가고 있는 장면입니다. 바울은 어떻게 이런 침착한 마음으로 이렇게 대담하게 위기 상황을 이렇게 극복할 수가 있었을까요? 바울이 뱃사람보다 항해에 대해서 더 많이 알지는 않았겠지요. 뱃사람들은 늘 이 바닷길을 다닌 사람이니까 사도 바울보다는 훨씬 더 잘 알 겁니다. 이 상황에 대한 이해가. 그리고 위기 대처 능력도 바울보다는 뱃사람들이 훨씬 더 많았을 거라고 상상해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뭐 경험이 많다거나 뭐 이 지리를 잘 안다거나 뭐 탁월한 리더십이 있어서 이 위기를 지금 헤쳐나가고 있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사도 바울에게 남다르게 있는 것이 한 가지 있었다면 그것은 자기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큰 그림인 거죠. 사도 바울은 지금 처음부터 자신이 로마로 가야 하고 로마에 가서 비록 죄수의 신분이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것에 대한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었고 하나님께서 이것을 허락하셨다고 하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확신이 있는 거죠. 자기의 삶에 대한, 자기가 처해 있는 상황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그림에 대한 확신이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뭐 이렇게 배가 표류를 하는 것 같은 그런 위기를 만날 일은 뭐 거의 없겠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경험이나 혹은 우리의 지식으로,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는, 말 그대로 배가 표류하는 것 같은 그런 좌절이라 그럴까요? 어떤 무력감이랄까요? 위기랄까요? 이런 것들을 경험할 때는 종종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아무리 사방팔방을 둘러보아도 답이 보이지 않는, 길이 보이지 않는 이런 일들을 경험할 때가 있죠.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또 그런 위기 속에서도 지혜를 발휘할 수 있는 비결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하나님은 나라는 사람을 통해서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지에 대한 확신이 우리에게 있으면, 그러면 우리는 위기 속에서도 올바른 판단력과 또 지혜로운 결정을 충분히 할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주 드리는 말씀이지만 우리는 사명을 따라 사는 사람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이, 내가 서 있는 이곳이 하나님께서 과연 기뻐하시는 일인가에 대한 질문을 그래서 자주자주 하고 묻고 듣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주시는 그런 확신과 평강과 그리고 기쁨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 앞에 어떤 상황이 펼쳐지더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패닉 상황 속에서 허둥지둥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운 분별력으로 우리 앞길을 잘 헤쳐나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유라굴로라고 하는 뜻하지 않은 폭풍을 만났지만, 그래서 배를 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두려워하고 힘들어했지만, 오직 사도 바울은 이 위기가 우리를 패망으로, 사고로, 죽음으로 끌고 갈 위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더 큰 그림을 완성해 가기 위한 과정이었음을 그는 알았고 믿었고, 그래서 그런 믿음으로 판단하고 행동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사공들이 삶의 의욕을 잃고 군인들이 두려워하는 상황 속에서도 사도 바울의 지혜로운 분별력과 판단력이 그 배를 타고 있었던 276명의 생명을 건지는 일에 요긴하게 쓰임받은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또 우리가 더불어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가정과 이웃들과 사업체 속에서 우리가 수시로 만나는 위기와 어려움이 있지만 그 속에서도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올바른 분별력과 판단력을 주시고, 그래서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가 함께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이웃들에게도 소망과 기쁨을 선물할 수 있는 귀한 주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